요한복음 13장 31절에서 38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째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멘. 아멘. 어제 아침에 말씀 보시면 27절 말씀, 27절, 26절부터 한번 볼까요? 26절 이렇게 돼 있죠. 26절 같이 읽어봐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30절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로라 그랬어요. 인생은 하나님과 멀어지면 인생은 망해요. 하나님과 교제하면, 하나님 안에 거하면 그 인생은 승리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멀어지면 인생이 밤이 옵니다. 신앙생활은 늘 하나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이제 15장에 가면 포도나무의 비유를 말씀해요. 포도나무. 이 가지가 이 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시들어 버려서 그냥 아궁이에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늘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하나님과 멀어지면 누구도 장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3일만 밥을 안 먹으면 눈이 퀭하고 막 도둑질하듯이 막 이렇게.
한 3일만, 아니 하루만 기도를 안 해도요, 우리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뭔가 좀 그래요. 이렇게 막 한 3일만 기도 안 해요. 점점 멀어지시죠. 이게. 그래서 영적으로 민감하셔야 돼요. 민감하셔야 돼요. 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그래야 날마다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떡 한 조각을 내가 주는 자가 나를 팔 거야. 이 정도로 얘기했으면 알아들어야지요. 알아들어야지. 근데 모르는 체 하는 거예요. 막, 아, 모르는 체. 그 떡을 받아먹고는 마귀가 쑥 들어가 버렸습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니까 밤이더라 그랬어요. 아, 유다의 삶에는 이제 캄캄한 밤이 시작되는구나. 주님의 제자가 주님과 멀어져 버리면 인생 캄캄하지요. 자식이 부모 떠나면 잘 될 거지만 그렇잖아요. 누가복음 15장에 탕자의 비유 말씀하잖아요. 아버지가 돌아가시도 않았는데 가장 유산 물려달라고, 유산 물려주세요. 어차피 돌아가시던데 미리 주세요. 얼마나 졸랐으면 좋겠어요. 그거 딱 돈을 챙겨가지고 먼 나라에 갔다 왔어요. 먼 나라. 막, 이제는 내 세상이지. 아버지 간섭도 없지. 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지. 그 먼 나라 가서 허랑방탕 막 술 마시고 놀고 그냥 그렇게 잘 될 줄 알았어요. 그렇게 사는 줄 알았어요. 근데 뭐 얼마 못 가서 돈 다 떨어지니까 친구 다 떠나가고 거기다 설상가상 그 나라에 흉년이 들어가 그랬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돼지마에 가서 돼지 먹는 쥐엄 열매 먹다가도 야단 맞았어요. 그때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이러지요. 야, 내 아버지 집에는 품꾼도 많고 먹을 것도 많은데 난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아버지 집에 돌아갈 것인지 그래서 굶어 죽을 것인지. 이게 인생의 어려운 일 만났을 때 우리에게 다가오는 질문이에요. 하나님을 찾을 건가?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아니면 그냥 굶어 죽을 건지. 그때 탕자는 그랬지요. 내가 아들이라고는 할 수 없고 품꾼의 한을 써달라고 그러자. 그래서 품꾼에 써달라고 그렇게 결단을 하고 집에 돌아올 때 아버지가 뭐라고 그러지요? 네가 집을 나간 그 다음 날부터 나는 동구 밖에서 너를 기다렸어. 이게 아버지 마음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떠나서 내가 잘 살 수 있다고, 하나님 없어도 잘 갈 수 있다고 그러지만 하나님은 다 기다리고 계세요. 아유, 나를 떠나서 살 수 없는데 물고기가 물을 떠나 살 수 있나요? 조금은 퍼덕거리겠지 이렇게. 물고기가 물을 떠나 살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떠나면 죽습니다.
그래서 거지꼴로 돌아오는데 벌써 아버지는 알아봤어요. 아, 저놈이 돌아오고 있구나. 그러면은 다 재산 가지고 아버지 죽지도 않았는데 재산 가지고 가는 그 아들이 다시 돌아오면 야단을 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디를 들어오냐, 어디를. 이놈아 어디를 들어와. 근데 아버지는 그렇지 않아요. 막 목을 끌어안고 죽었다가 다시 산 아들이고 잃었다가 다시 찾은 아들이네요. 살찐 송아지를 잡고 새 옷을 입히고. 우리가 사는 길은요, 하나님 안에 들어오는 겁니다. 하나님과 멀어지면 인생은 공고해요. 가른다가 밖에 나가니까 밤이 됐다 그래서 인생에 밤이 찾아왔어요. 하나님과 멀어지면 인생은 밤이 찾아옵니다. 안 되는 거예요. 내 힘으로 뛰어봐야 거기서 거기지요. 여러분 아무리 애를 써도 인생이 하는 건요, 1 더하기는 2밖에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 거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느니라. 그렇지요. 내 힘이 아니고 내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적이 나는 거 아닌가요? 이 가룟 잘 보셔야 돼. 우리 또 돈이 좀 생기고 좀 힘이 있고 젊고 그러면 내 힘으로 사는 줄 알아요. 솔로몬 이렇게 말했습니다. 청년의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라. 청년의 때에 아무런 낙이 없다고 할 그때가 되기 전에 청년의 때에 힘 있고 건강할 때 하나님 잘 섬기셔야 됩니다. 나이 들면 그렇게 하고 싶으면 못해요. 이렇게. 자, 이제 나갔더니 밤이 됐는데 이렇게 써있는 오늘 말씀 31절이죠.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빨간 줄 이미 받으셨다네요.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다 그랬어요. 받으셨다. 이제 아이들이 이제 3월이면 학교로 돌아갑니다. 이제 대학교 신입생도 있고 또 뭐 중학교, 고등학교 들어갔어요. 이게 아이들을 왜 학교를 보내지요? 학교 보낸 이유는 학생은 본분이 공부를 하는 거예요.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을 가고 막 갔어요. 이렇게. 그러면 만일에 우리 집사님, 장로님 아들 가운데 서울대를 갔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다 잘했다고 그래요. 어떻게 서울대를 갔어요? 아이고, 그놈 열심히 공부했구만. 막 다, 아, 그랬어요. 그랬군요. 그 아들의 아버지가 누구요? 그 아버지가 막 이름이 올라가. 어떻게 가르쳤길래 그렇게 서울대를 갔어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죽으러 오셨습니다. 대속의 죽음을 죽으러 왔어요.
죽으시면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고 예수님 영광을 받으십니다. 내가 공부를 잘해서 막 서울대를 가고 내가 잘해서 뭐가 되면 아유, 그놈 애를 썼구나, 애를 썼어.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다 가는 자가 막 나갔을 때 이제 아, 예수 팔잖아, 예수 팔아 이제. 그리고 붙잡혀서 십자가에 죽으시잖아 이제. 아, 그때가 다 됐다는 거예요. 그때가 이렇게 다시 한번 읽어요. 31절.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보내신 뜻을 아, 이제 이룰 시간이 온 거예요. 이제 죽으러 왔잖아요. 대속의 죽음을 죽음으로 누구든지 예수 믿는 구원받는 이 길이 열리는 건데 이때를 주님이 기다렸잖아요. 예수가 누군지를 모르는데 우리 이제 가룟 유다가 그 일을 실천할 거예요 이제. 그래서 아, 영광을 받았고 아버지도 영광을 받으셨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잘 아셔야 돼요. 하나님 나를 왜 보내셨을까? 그렇게 잘 먹고 잘 살다 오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 땅에 보내신 건 그렇게 보낸 게 아니에요. 아버지가 보내신 뜻을 이루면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은 나를 영화롭게 해주시지요. 그래서 빌립보서 2장에 보니까 그는 근본 하나님과 동등하지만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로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했더니 하나님 그를 번쩍 들어서 모든 이름에 뛰어나게 하시고 예수를 주라 시인하겠다 그랬어요. 만약에 죽는 일이 없었다면 아버지는 안 죽어요. 내가 죽을 이유 뭐가 있어요? 그래서 기도를 했지요. 아버지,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이 그냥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하나 십자가 안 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제 죽을 시간이 다가오니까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셨고 우리 아버지 영광을 받으셨다. 이 32절이요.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니 곧 주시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죽기까지 복종했더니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번쩍 들어서 다 높이 세우시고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자, 33절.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 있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그랬어요. 계속 가신다는 말씀이에요. 가신다는 말씀. 그렇지요. 예수님은 이 땅에 죽으러 오셨어요. 하늘 보좌 버리고 가장 마구간에 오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막 사람들에게 천시받고 멸시받고 십자가 죽으셨어요. 근데 그게 끝이 아니고 다시 살아나셔서 40일 동안 쫙 부활의 모습 보이시고 이제 하늘에 올라갑니다. 이제 14장에 넘어가면 왜 내가 하늘나라 가는지를 말씀하세요. 하늘나라 가서 처소를 예비하면 너희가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데려갈 것이다. 아멘이세요?
예수 믿는 걸 잘 아셔야 돼요. 주님이 지옥 갈 나를 구원하려고 이 땅에 죽으셨고 이제 부활의 모습을 딱 보이시고 보내서 올려가셨어요. 내가 다시 와, 내가 다시 오는데 내가 처소를 예비하러 가서 너희가 거할 처소가 예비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나는 데려갈 것이다. 그래서 지금 말씀하잖아요. 지금은 이해를 못할 거야. 내가 갈 거야, 내가 갈 거야. 그런데 내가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 읽어봐요. 34절이요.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랬어요. 자, 첫 번째 계명은 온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계명이에요. 두 번째 계명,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해라. 오늘 또 하나의 새 계명을 주는데 서로 사랑해라. 서로 사랑해라. 물고 뜯지 말고 서로 사랑해라. 이게 공동체 안에 서로 사랑하는 것이 새 계명인데 그렇게 하면 이렇게 써 있잖아요. 35절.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랬습니다. 근데 교회 내에서 큰 물고 뜯고 싸워요? 그럼 제자가 아니지. 오늘 예수님께서 세 번째 새 계명을 말씀하셨는데 목숨 걸고 하나님 사랑해야 되고 이웃 사랑해야 되는데 또 하나의 계명을 너에게 주는데 서로 사랑해야 돼. 어떻게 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끝까지 목숨 바쳐 사랑했던 것처럼 너희끼리 사랑을 해야 돼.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자, 오늘 첫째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은 아들 예수를 영화롭게 했습니다. 보내신 뜻, 죽으러 보내신 그 뜻을 이루니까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고, 아이들이 공부를 잘해서 좋은 대학을 가고 멋진 역사를 이루면 본인도 영광을 받지만 그 아버지가 누구요? 네 집 아들이요. 영광을 받잖아요. 그런데 십자가를 지는 일이 없이는 부활의 영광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십자가를 지는 일이 없으면 부활의 영광이 없어요. 아무런 어려움 없이 그냥 다 좋은 일만, 교회 나와서 막 늘 건강하고 돈 잘 벌고, 아니요. 죽어야 돼요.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 지고 가야 돼요. 그래야 부활의 영광이 있습니다. 주님 말씀하지요. 새 계명을 너희 주는데 서로 사랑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목숨 걸고 서로 사랑하거라. 그래야 내 제자가 되느니라. 자, 두 번째 보세요. 36절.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엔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그랬어요. 무슨 말인지 알지 우리는? 무슨 말인지 알지요? 아, 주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지고 죽으러 가시는데 그 다음에 다시 살아나는데 베드로가 아무것도 모르고 어디로 가세요? 나도 따라가고 싶어요.
지금은 따라올 수 없지만 후에는 알게 될 것이다. 읽어봐요. 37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다른 복음서 보면 오늘 밤 너희가 다 나를 떠나리라 그랬어요. 그러면 예수님께 최후의 만찬을 나누는 이 진지한 시간에 농담을 했겠어요? 그럼 알아들어야 되는데 베드로가 탁 나서가지고 다른 사람들은 다른 애 다 버릴지라도 나는 안 버립니다. 아, 무슨 섭섭한 말씀을, 난 목숨 죽을지언정 난 주님 안 떠납니다. 이런 신앙생활은요, 기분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내 감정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신앙생활의 기준은 하나님 말씀이에요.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면, 아, 주님 그런 일이 일어나요? 아, 그런 일이 일어나요? 어떡하지요? 이렇게 물어야지. 가장 잘난 체하고 남들은 쟤네들은 다 버려도 나는 죽을 정도 안 떠납니다. 읽어봐요. 뭐라고 말씀하는지 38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러면 움찔하고 이 말씀을 생각해야 되는데, 아이고 예수님은 섭섭한 말씀을, 난 안 그런다니까요. 왜 이렇게 감정적이지요? 신앙생활은 감정이면 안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내 지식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귀담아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이런 일이. 주님께서 지금 농담하는 시간인가요? 베드로야, 네가 닭 울려 세 번 나를 부인할 거야. 예수님 그런 일이 벌어지나요? 아, 그럼 안 되는데. 이러고 진지하게 받아야 되는데, 아유 큰 소리만 그냥 탁 죽을지언정. 그래서 큰 소리 치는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지요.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습니다. 기도해야지요. 예배 잘 드려야지. 맨날 말만 해. 그리고 기도하러 나오질 않아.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는 게 아니요. 간증은 엄청 잘해요. 막 엄청 노력하는데 예배를 나오나 기도를 하나 그 아무 힘이 없는 거예요. 이게. 큰 소리 치지 말고 감정대로 살지 말아요. 기분대로 사는 게 아니야. 신앙생활은. 오늘 예수님 뭐라고 말씀했는가? 다 나를 버릴 거야. 아, 그런 일이 벌어지나요? 주님 어떻게 하면 되지요? 베드로야, 다 세 번 다 울기 전에, 세 번 다 울기 전에 네가 나를 부인할. 아유, 주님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말씀을 붙잡아야지. 말씀 붙잡아야지. 아이고 예수님 그럴 리가 있나요? 쟤네들은 버릴지 난 그렇지 않아요. 큰 소리 똥똥 치더니 그렇지 않네요. 예수 세 번 부인했잖아요. 계집아이 앞에서 그냥 모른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큰 소리 치지 말고 기도하십시다. 주님께서 경고하시면, 아, 그런 일이 벌어지나요? 아, 그런 일이 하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를 해야지, 기도를 해야지. 저는 두 가지. 첫째로 십자가의 죽으심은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보내신 뜻이에요. 오늘 가룟 나간 후에 아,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다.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다. 이렇게 죽으라고 보냈는데 죽을 시간이 다가왔다. 그러면 이 일로 나를 보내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그러면 상당히 당부하기를 새 계명을 주는데 서로 사랑해라. 내가 너를 사랑같이 내가 샘플이 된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고 되어 있어요. 두 번째, 베드로가 어디로 가십니까? 아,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목숨 바쳐 따라가겠습니다. 아니 베드로야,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거야. 아이고 예수님 무슨 섭섭한 말씀을 이렇게 해요. 그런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기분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은 기분에 따라 움직여요. 신앙생활은 말씀의 교과서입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했는지 다 귀담아 들으시고 마지막 때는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시면 정신을 차리고 계속 기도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때 뭐라고 말씀하죠? 노아의 때와 같아, 소돔과 고모라와 같아, 음란이 판을 치고 귀를 안 열어, 다 귀를 막고 안 들어, 안 들어. 그게 다 멸망하잖아요. 이게 마지막 때라고 마태복음 24장에 말씀하시고 이게 다 주님 말씀하시는데 별로 말씀은 관심이 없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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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나는이에요. 누구도 예외가 없어요. 저는 별 수 있겠어요? 기도 안 하면 저도 펑펑 나가 떨어지지요. 목숨 걸고 기도하십시다. 승리하십시다. 그래야지 복을 받는 거죠. 승리하셔야지. 패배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말씀 딱 붙으시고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